이 그 원작 그 시나리오가 있었어요. 이제 김세희 작가님이 쓰신 이제 그 원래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시대가 좀 모호하게 이제 처리가 된 그 멜로 중심의 이야기였는데 그것을 그 감정을 다루기 가장 좀 극적인 시대가 언제일까가 이제 어떤 조선 건국기의 어떤 혼란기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 전에도 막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이제 꽃이 한 송이가 예쁜 화단에 여러 꽃들과 함께 있는 꽃이 주는 느낌과 그래서 이 전체의 어떤 아름다움과 디테일의 아름다움을 같이 보여주는 방식이 있는가 하면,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혼탁하고 혼란한 굉장히 이렇게 물 웅덩이 이렇게 좀 깨끗이 않은 오염된 그 웅덩이에 그냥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맑게 이제 피어난 꽃을 보여주면 그것이 또한 또 그런 어떤 감정적인 부분을 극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. 그래서 이제 그 시대를 그 혼란한 시대로 가지고 왔던 것이고요. 그래서 개개인의 그 당시에 사람들의 모습과 그 안에서의 어떤 감정들을 가져가고 싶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뭐 그 이방원과 어떤 태조에서 그러니까 어떤 그 권좌에 대한 어떤 욕망도 있지만 또 아버지에게 대한 어떤 서운함과 그것을 어떤 극복하기 위한, 그리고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어떤 욕망들, 그리고 어떤 그 남자로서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야망과 어떤 이런 것들을 이제 거세당한 어떤 부마라는 위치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삐뚤어지는 어떤 이런 인물도, 그러니까 이방원은 많이 다루었지만은 어떤 그 역사의 어떤 실록에 기반된 이제 기록에 남겨진 어떤 그런 부분이 부각이 됐다면, 저는 그 안에 이제 그 장혁 씨께서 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은 그런 어떤 감정적인 부분, 그리고 그 부마라는 그 인물의 그런 어떤 이런 캐릭터는 기존의 어떤 매체에서 그러니까 쉽게 다루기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매체의 방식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영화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어떤 그 당시에 그런 예쁘게 정리된 박제된 시대가 아닌 정말 그 역사에서 별로 이제 보여주고 싶지 않아 하는 부분에서의 어떤 그런 모습들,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이런 어떤 다양한 어떤 욕망과 어떤 감정들이 다 뒤엉켜 있는 가운데 그냥 한 남자가 한 여자에 대한 감정과 그 한 여자가 한 남자에 대한 그 감정, 그 욕망이 가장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순수하고 그리고 가장 그 욕망들, 수많은 욕망들 중에서 가장 그 바람직한 그런 욕망이 아닐까 해서 그 시대에서 이런 감정을 가장 이제 포커싱을 둬서 이제 이야기를 이제 다루려고 했습니다.
네.